안녕하세요. 프리즘 이혜연 대리입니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핸드폰 케이스. 현재 이 핸드폰 케이스에는 파손이 발생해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도대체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었는지, 왜 이 핸드폰 케이스는 파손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지금부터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으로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핸드폰 케이스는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부분에 파손이 발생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델을 솔리드웍스로 모델링해 보았습니다. 사출 해석을 진행하기 위한 재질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을 사용했습니다. 실제 모델처럼 mesh를 진행해 해석한 결과 웰드라인이 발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솔리드웍스 사출 성형 해석으로 웰드라인 발생 예측이 가능하지만 이 웰드라인이 아주 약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실제 제품을 구매했을 때는 정상적인 제품으로 보였고 그 누구도 웰드라인으로 인해 제품이 파손될 거라는 사실을 미리 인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보여지는 이 웰드라인 외에 어떤 조건으로 제품이 파손된 것일까요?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추가적으로 솔리드웍스 구조 해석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실제 사용자는 케이스를 벗기기 위한 행동을 자주 하곤 했는데요. 보시는 이 동작을 솔리드웍스 구조 해석으로 진행해 보았습니다. 엄지손가락 위치에는 고정 조건을, 핸드폰 케이스를 벗기는 면에는 하중 조건을 주고 해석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실제 파손이 일어난 부분에 많은 응력이 집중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진행한 사출 성형 해석의 웰드라인 부분과 응력 집중을 받는 부분이 겹쳐져 파손이 일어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솔리드웍스를 이용해 미리 문제를 파악할 수는 없었을까요? 솔리드웍스 편집 기능을 이용해 웰드라인이 발생되는 부분의 설계를 조금 변경해 보았습니다. 설계와 해석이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어서 해석 결과를 기반으로 설계를 수정하는 것은 매우 간단한 작업인데요. 그 결과 이전과는 달리 최대 응력값이 30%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개의 화면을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제가 만약 이 핸드폰 케이스의 설계자였다면 솔리드웍스를 이용해 쉽게 설계하고 미리 검증해 이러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솔리드웍스 플라스틱스를 활용하면 웰드라인을 확인하는 것이 쉬워집니다. 이 외에도 미성형, 싱크마크, 휨, 뒤틀림 등 사출 과정을 다양하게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을 이용해 구조의 취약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듯 솔리드웍스 시뮬레이션은 구조, 사출, 유동 등 다양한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실제 제품을 생산해서 고객에게 전달된 후에 검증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초기에 설계와 동시에 검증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